자, 7월 29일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노트북을 수리를 하고, 자, 7월 29일 국민카드 결제하다. 자, 수선비 15만원. 자, 국민카드 결제하다 뭐죠?
미지급.
미지급금 15만원. 거래처 국민카드 달아줘야 됩니다. 8월 18일 차입금에 대한 이자를 지급하다. 이자 비용 90만원. 대변에 보통예금 90만원. 문제는 아주 평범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8월 31일 보관 중이던 선미상사 발행 당좌수표, 선미상사 발행 당좌수표 현금이죠.
네.
넥사상사의 외상매입금을 지급합니다. 차변의 외상매입금 300. 자, 거래처 요거 넥사 달고요. 대변에 뭐? 현금이죠.
뭐이?
현금 300. 타인 발행 당좌수표 현금입니다. 9월 20일 소년소녀 가장돕기 기부금, 차변의 기부금 50만원. 대변에 현금 50만원. 그 다음 10월 15일 자, 사무실로 이용 중인 동작빌딩 임대차 계약을 아래와 같이 임차보증금만 인상하는 것으로 재계약했다. 자, 임차보증금이 종전 임차보증금이 1억 7천만 원인데 밑에 보니까 임차보증금이 1억 8천 돼 있죠.
네.
얼마가 올라갔다? 1,000만 원 올라 인상됐죠. 그 인상된 그 1,000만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임차보증금 1,000만 원. 자, 보통예금으로 이체해 줬습니다. 보통예금 1,000만 원. 자, 임차보증금 거래처 동작빌딩 거래처 달아줘야 됩니다. 11월 4일. 자, 기계장치를 매각하네. 예, 요 1, 2, 3, 4죠. 1. 기계장치 취득원가 2천만원. 자, 2. 감가상각 누계액 1,000만원. 3. 자, 1,000만원에 매각하고 보통예금 받았죠? 보통예금 1,000만원. 이래가지고 차변이 작으면 유형자산 처분 손실, 대변이 적으면 유형자산 처분 이익인데 딱 맞죠? 예, 처분 이익과 처분 손실이 나타나지 않았다. 12월 1일. 자, 영업부 출장용 자동차를 구입을 하면서 3천만원, 차량 운반구 3천만원 하면서 동시에 아래와 같이 취득세를 납부하였다. 자, 차량 운반구 구매액과 취득세는 모두 보통예금에서 지출했답니다. 자, 밑에 취득세가 얼마죠? 210만원이죠? 자, 대변의 보통예금 3,210만원. 그럼 취득세 어떻게 해야 돼? 포함 3,210만원. 취득세 등록세는 취득원가 포함을 합니다. 그 다음 12월 10일. 자, 거래처 직원 결혼식 뭐죠? 기업 업무 추진비. 기업 업무 추진비 10만원. 자, 현금으로 지급합니다. 대변의 현금 10만원. 출금전표 처리하면 되죠? 뭐 8개. 그렇게 어려운 문제들은 아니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일반 전표에 우리 그대로 뭐 입력을 하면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수정.
자, 문제 5번에 10월 25일. 자, 건물 현금돼 있네. 외벽 방수 공사비 500만원 수익적 지출로 해야 되는데 수선비 잡아야 되는데 건물 잡은 거죠. 이거를 수선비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800번대 수선비. 그 다음 11월 10일 장기 차입금 보통예금이네. 장기 차입금 상환한 것이 아니라 장기 차입금이 아니고 뭐다? 이자 비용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자 지급한 거다. 뭐 아주 간단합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 문제 6번. 자, 수동결산 1, 2, 3번 3개가 수동결산이네요. 12월 31일자로. 자, 1번. 자, 1번은 임대료 미수 나왔네 뭐. 그럼 미수 수익이죠? 미수 수익 30만원, 대변에 임대료 30만원 되겠습니다. 1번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 2번은 단기 투자 목적으로 100주를 6,000원에 취득했죠. 100주를 6,000원에 계산하면 60만원입니다. 그런데 공정가치가 4,000원, 얼마? 40만원 되었죠. 20만원 떨어졌죠. 20만원 단기매매증권 감소, 대변에 단기매매증권 40만원. 자, 차변은 뭐죠?
유형자산.
땡.
평가손실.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실 잡아줘야 됩니다. 3번 문제. 3번은 뭐죠? 3번은 보험료죠. 이건 보험료는 뭐죠? 선급이죠. 대변의 보험료.
왕.
자, 선급.
근데 현금 지급했다 되어 있는데 그냥 보험료라고 적어요?
예전에 보험료를 잡았다 이 말이죠. 예, 1년치 10월 1일에서 9월 30일까지 보험료를 얼마를 지급했다? 60만원 지급했죠. 60만원 지급했으면 한 달에 얼마? 5만원이죠. 현재가 12월 31일 여기 현재가 여기다. 결산. 그죠? 이만큼이 당기분이고 당기분 3개월 얼마? 15만원. 이만큼이 뭐죠? 미경과. 다른 말로 뭐? 선급. 9. 45만원이죠? 얼마가 선급되었다?
45만.
45만원이 선급되었다. 선급비용 45만원. 대변의 보험료 45만원 처리하면 되죠. 자, 이것을 일반전표 12월 31일자로 그대로 입력을 하면 됩니다. 차변에 미수수익 30만원, 대변에 임대료 30만원, 차변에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 40만원, 대변에 단기 매매증권 40만원, 차변의 선급비용 45만원, 대변에 보험료 45만원. 됐나요? 자, 마지막 문제는 자, 결산 4번은 감가상각이죠. 요거는 어디 들어가죠?
불쌍
결산자료 입력 1월에서 12월 엔터. 여기에 감가상각 있죠? 차량, 이 차량에 60만원, 그다음에 비품에 50만원 이렇게 넣으면 되죠. 넣고 뭐 눌러줘야 돼? 전표 추가. 추가하시겠습니까? 예. 이래주면 자동결산 분개 완료 돼 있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